오! 발견한 것 같은데 이거? 땡겨. 님 제발. 반갑습니다. 저는 김짱돌입니다. 와우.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컨텐츠를 가져왔냐. 오늘은 바로 트랩파쿠르라는 그런 맵을 가져왔습니다. 와우. 일단 한번 읽어보도록. 뭐야? 아, 네! 이거 보셨어. 내가 모르고. 살치뼈? 됐다. 일단은 보자. The Temple of Trap이라는 그런 맵인데요. 일단은 메이드는 제작자분은 바로 제코조 라는 그런 분입니다. 오케이. <laughs> 일단은 보자. There is 40 gold? Find much possible? 가능한 많이 찾으라는 것 같은데요. 일단은 상자가 아까 여기 위에 있었는데 일단 여기 열면은 역시 금괴가 있네. 일단은 이 금괴를 40개 모으면 되나봐요. 일단은 그럼 바로 내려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케이? 가자. 잠깐만, 아니지. 설마 뒤에 또 상자가 없네? <laughs> 없네요. 자, 다시 내려갈게요. 이제 내려가고, 잠깐만. 일단 트랩파쿠르니까 약간 뭔가 이런 쪽에 발판이 없겠다. <laughs> 아, 여기 하나밖에 없네. 자, 가도록 하죠, 여러분들. 일단 가고. 뭐야 이거 뭐지? Rule info? 정보 같은데? 오! 대박. 이거 먹자. 이거 먹고 use mod 쓰지 말고 no item spawning? 뭔 소리야 이게? Playing peaceful? 평화로운 모드? 그 다음 보자. 서바이벌로 하고 점토 블록은 부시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맞죠? 일단은 이 맵 할 때 스폰 포인트 하면서 하면 좋대요. 아니면은 딴 데 스폰 돼가지고 안 된다고 하더라고. 일단은 스폰 포인트 하면서 가보도록 하죠. 스폰 포인트 하고, 잠깐만. 점토? 대박. 일단 이거 캐고, 역시 금괴가 있구만. 이게 보니까 점토를 캐면은 그 안에 상자에 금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이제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일단 평화로움 해지 내가 안 했구나. 하고, 자, 이제 파쿠르 한번 해보도록 하죠. 가자. 근데 이런 슈라임? 나 방금 죽을 뻔. 일단은 이런 파쿠르는 솔직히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일단 클레이 캐고. <laughs> 뭐야 이거? 왜 데미지 받아 이거? 오케이, 금괴 꺼내고 일단 3개 너무 좋아요. 3개 너무 좋고, 일단 이거 점토만 잘 보면은 40개 모으는 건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보니까 점토죠 이거? 야, 매눈 매눈. 야하, 저 그만 가져가고. 설마 밑에 상자 또 있을라나? 없는 것 같죠? Read info first? 자, 보자. 일단 이거 temple trap room 1 find lever. 그러니까 첫 번째 방에 들어가서 레버를 찾으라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레벨 2. 오, 오케이 오케이. 이게 이기는 그런 방이고, 일단 이거 캐고 금 가져가죠. 오케이, 가져가자. 일단 룸 1이 어디 있죠 여러분들? 룸 6? 어? 레버 여긴가? 아, 여기 맞네. 룸 1. 자, 일단 여기부터 한번. 뭐야? 상자 일단 가져가고. 이거 뭐지? 왜 안 열리지 이거? 뭐야 이거? 첫 번째 왜 안 열린 거지? 기분 탓인가 이거 뭐지? 자, 가보도록 하죠. 설마 여기 뒤에 상자 같은 게, 아하! 역시 있었구만. 역시 매눈 매눈 아닌가? 일단 이건 역시 예리한 김짱돌의 감. 자, 내려가고. 자, 보자.
Oh my god. 일단은 이걸 보니까 말이죠, <laughs> 여러분들. 이건 딱 봐도 여기 밑에 TNT가 있어가지고 일단 이거 밟는 순간 바로 떨어지는 그런 느낌 맞겠죠, 맞죠? 일단은 이거 밟아도 되나? 어, 된다. 이거 밟고, 자, 보자. 레버? 일단 저걸 땡기면 되는 것 같은데 점토가 있는지 없는지 먼저 봐주고, 그럼 바로 달려가지고 레버 한번 땡겨보도록 하죠. 자, 간다! 레버 땡기고? 아님 제발. 못 땡겼어 이거. 잠깐만. 이거 spawn point. 이거 spawn point 먼저 하고. 잠깐만요. 뭐야 이거? 여러분들? 저가 방금 이걸 밟았는데 뭐야? 어? 이거 보니까 그게 있네. 어, 맞네 이거. 약간 이게 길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요? TNT가 없는 블럭? 일단 여기 빠르게 가서 한번 레버 땡겨보죠. 레버 땡기자. 일단 레버 땡겨. 에임! 좋았다! 안돼! 일단 땡기긴 땡겼으니까 된 거죠. 맞죠? 땡겼으니까 이득이죠. 맞죠? 땡겼고. 뭐지? 아무 일 없잖아. 다시 땡겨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이거 뭐야? 턱? 빠지고 한 번 더 가서 턱? 됐다! 좋았어! 잠깐만요. 이쪽만 블럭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이거? 내려가봐 한번? 아, 뭐야, 죽잖아. 에이, 뭐야 이거. 일단은 그럼 대체 어디가 길인 거죠, 여러분들? 밟다 보면은 언젠가는 길이 남을 테고 약간 그런 느낌? 좋았어. 이렇게 밟으면서 가다가, 아! 잠깐만요. 방금 뒤에 뭐였죠, 여러분들? 설마? 이쪽이 길이라든지 그런 느낌? 레알로? 오케이, 왔다. 여긴 뭐지? 잠깐만요. <clears throat> 이거 딱 봐도 야생인데 이거 야생 아닙니까, 여러분들? 아닌가? 잠깐만. 일로 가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아무래도? 올라가보자 한번. 이쪽에서 이런 식으로 간다면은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아, 여기서 이렇게 점프. 허짜? 아, 잠깐만. 아, 뭐야, 실패했다. 여기서 허짜? 점프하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간다면은 길이 없는데요? 아! 금 대박. 자, 여러분들 보니까 이게 그 레버를 땡기면 이 문이 열리는 거였네요. <clears throat> 그럼 바로 룸2 한번 가보도록 하죠. 미안해요. 자, 바로 가고. 일단 근데 금 다 열었어. 이런 세상에. 자, 일단 내려가자. 잠깐만, 아니지. 설마 이 뒤에 역시 금 하나 있죠, 맞죠? 그 다음 여기도 없구나. 자, 이제 내려가죠. 내려가고 이번에는 어떤 트랩이 있을까? 없는데?
How do I get there? 일로 가라는 것 같은데 딱 봐도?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맞죠? 그렇다는 즉슨 일단 가지를 못하는 건데 일단 여기 점토 하나 발견. 잠깐만, 여기 뭐야 이거? 어? 수상한데 이거 뭐지? 근데 일로 가는 방법이 뭘까 여러분들? 일단 이게 있는 걸로 보아 설마. 오케이, 금기 게이드. 여기도? 어? 레버. 어? 잠깐만. 오, 레버 땡기면 이렇게 자갈 나와주면서 아, 레버 땡기는 그런 느낌? 그럼 이제 바로 레벨 3 열린 건가요 여러분들? 룸 3? 일단 금 챙기고 가죠. 이 맵이 죽으면은 금이 없어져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그거. 아, 나 모르고 다 죽었네 이거. 보자, 이제 여기서 어디지? 안 열렸는데? 안 열렸잖아. 저기요? 안 열렸잖아요. 뭐요 이거? 지금 사기쳤어 나한테? 다시 하고? 다시 한번 가봐 이거? 가보자. 다시 올라가고 올라가면서 가면서 이제 간다면은 문이 열렸네요. 역시 레버를 두 번 땡기는 그런 느낌이었어. 일단은 레버래 상자 있는지 봐주고. 없는 것 같아. 내려가자. 내려가고. 뭐야 이번엔 뭐지 이거? You have to move. 아, 피손 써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구나. 보자. 일단 이거를 이 자갈을 땡겨가지고 일단 상자 먹고 땡겨서 어느 구멍에 넣는 것 같은데? 맞지? 이쪽에? 아닌가? 어떻게 하라고 이거? 아, 그니까 이 자갈을 밀어가지고 용암까지 끌고 와서 용암에 밀어넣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이거 그냥 턱? 파쿠르 뭐죠? 이 파쿠르 하면 그냥 되는 건데 뭐죠? 일단은 뭐 하라고 하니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나를 뭐 나 바보로 보는 거야 지금. 뭐야 이거? 일단은 이거 밀고 밀어주시고, 그렇지. 이제 여기서 이거 레버 당겨준다면은 피스톤까지 오고 이제 이걸 밀어준다면은 와우. 솔직히 파쿠르 딱 하면 되는 건데 이렇게 귀찮게 할 필요가 있었나. 크흠크흠 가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자 보자. 레버 땡겼다. 두 번? 두 번 땡기고 혹시 모르니까. 이거 트롤맵을 좀 많이 하니까 뭔가 조금 의심이 많아졌어 진짜로. 룸4 열렸죠? 가자. 상자가? 상자가? 없다. 내려가자. 내려가고 보자. 점토 아니었나? 아니었네. 설마사카 이번에는 미로인가 여러분들? 미로인가? 미로네? 뭐야 이거? 들어가지 말라고? 들어가지 말라면 들어가고 싶은 게 사람의 욕구인데 뭐지? 뭐지 뭐지? 일단 이거 점프하면서 길 봐주면서 가도록 하죠. 3인칭하고. 잠만 머리 아파 이거 눈 아파. 어? 이런 건방진! 이런 건방진 트랩! 나 죽을 뻔했네 이거? 스폰 포인트 하자. 스폰 포인트. 보자. 길이 어디지? 길이 어딥니까? 길 찾습니다. 길 찾습니다. 잠만 여기? 이쪽이야? 오! 발견한 것 같은데 이거? 땡겨.
일 제발. 안돼! 안 죽었어. 이거 평화로움인데? 엥? 길? 좋아서 길 치고 금 다 잃었어 이거. 여기 어디냐? 야, 이거 참 상당히 번거로운 맵이구만 이거. 금금. 이제 진짜 길은 딱 봐도 여기죠, 맞죠? 들어가지 말라. 여기? 여기 같은데 일단 여기 여는 방법이 뭘까요? 여는 방법이? 이거? 슬쩍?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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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트랩이라니. 이거 이제 절대 안 걸리죠, 맞죠? 절대 안 걸리죠. 한번 걸렸으니까 이제 절대 안 걸려줄 거죠, 맞죠? 자, 보자. 또 길이 어딨지? 어, 잠만. 여기? 이쪽인가? 이쪽 같은데? 슬쩍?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야, 왜 그래. 야야야야야, 이거 아니지. 야, 저기요 님. 에이, 이거 아니죠 저기요. 이거 뭔가 이거 누르면 나 죽을 것 같은데. 이거 트랩 같은데 이거 아닌가? 어, 잠만. 뭐야. 어. 안돼! 잠만, 레버? 레버? 잠만, 물? 대박 대박 대박. 여기였구만. 잠깐만요, 뭐죠 이거? Which one is good guys? Only one door. Noob? Spider? 뭐라는 거야 이거? 이거 약간 뭔가 필이 noob feel이야 이거. 아닌가? 일단 noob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Noob 가보고 저기요? 오케이 가고 이거 탄 다음에 가면 되는 거겠죠, 맞죠? 왔다. 레버 땡기면? 어? 아무 일 없는데 이거 뭐지? 설마! 뭐야 이거? 설마 내가 맞는 선택을 한 건가 이거? 맞나 본데 이거? 가보죠 여러분들. 가자. 아하! 역시 맞는 길이요. 아까 거기잖아. 맞지? 아까 그 들어가지 말라 여기 맞지? 그러면은 여기서 꺾어주면은 바로 <laughs> 입구가 나오죠, 맞죠? 그럼 이제 바로 룸 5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가자. 여기 맞지? 가고 일단 여기 세이브하고 이쪽에서 가자. 상자가 일단 가고, 자 보자. 점토 개구 상자 먹고 금괴 먹고. 잠깐만, 뭐야 이거? Redstone? 이게 왜 있냐 여기? 일단 가도록 하지. 그냥 가고. 이거는 대체 무엇인가? 일단은 이거 금괴 하나 먼저 먹고. 오, 두 개 대박. 두 개 대박이고. 보자, 이게 약간 뭔가 느낌상 일로 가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잠깐만, 나 이거 잘못한 것 같은데 뭐지? 방금 그건 뭐였을까? 잠깐 잠깐 타임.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일단 내가 이걸 안 봤네. 뭐지 이게? 이게 뭐죠 여러분들? 일단 이거 땡기면은 이게 불 들어오면서 오케이? 그 다음에 뭐 어쩌라고? 뭐 레버 찾으라는 것 같은데? 일단 그러면은 여기 가가지고 여기서 무슨 레버를 찾으면 되는 거 아닐까요? 맞죠 여러분들? 일단 금괴 계속 먹어주고. 오케이, 금괴 대박. 여긴 없는 것 같고 계속 봐주고. 뭐 다 먹은 것 같은데 이거? 이쪽에 있는 금은? 어, 레버 뭐야? 어? 문 열렸어 이거. 저기요? 이게 뭐죠 여러분들? 엥? 뭐야? 설마 이쪽 레버 있는 거 아닌가 이거? 아닌가? 모르겠다. 일단 넘어가고. 이거 대체 어떻게 하는 거죠? 레버를 찾으라는 것 같은데 레버가 분명 댕겼는데 이상한 길이 나와주면서, 잠깐만, 발사기 설마? 레버 같은 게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이거 뭐야 이거 상자. 레버. 와, 이쪽에서 일로 가가지고 이 레버 갖다가 이쪽에 설치하면 되는 건가 이거? 오! 오케이! 된 거 아니야 이거? 아닌가? 일단 이거 땡기고 됐어. 그 다음 뭐 어쩌라고? 이제 뭐 어떤 게 달라지지 않았을까요 여러분들? 설마 열린 거야 이거 설마? 설마 레벨 6가 열린 그런 부분인가요? 여러분들? 그게 맞나? 맞는 것 같은데? 맞지? 열렸네 열렸네. 역시 그거였구만. 바로 가고요. 자, 상자 있는지 먼저 봐주는 와중에 상자 떠주시고 이거 바로 먹고요. 바로 내려가 보도록 하죠. 내려가자. 슬쩍 내려가고. 오, 잠만, 이거 스탑. 아무것도 아니네? 스탑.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뭐지 이거? 이거 철문 맞냐 이거? <laughs> 뭐지 철문 이거 반밖에 없는데? 보자 이거 체크 포인트라. 이번에는 엄청나게 많은 그런 게 있나봐요 트랩이. 자 보자. Last room before finish. Ready? 이건 뭔데? 자, 못 가네 이거? 아, 못 가는구나 이거. 레버 땡겨보고 땡겨보자 한번. 아무리 없잖아 이거. 일단 다시 땡기고. 자, 가보도록 하죠. 일단은 퀴즈인가 이거? 혹시 퀴즈야 이거? Bedrock이 stone bed. 일단은 뭔 소린지 모르겠지만 나는 바로 나의 직감을 믿겠어. 일단 바로 왼쪽 왼손의 법칙 갑니다. 하나 깼어, 하나 깼어. 그 다음에 보자. Yes. 던전 이번에는 왼쪽 한 번 더 가자. 안돼! Adiós. 자 보자. 블럭 아이디?
TNT 블록? TNT 블록은 47번 맞나? 잠깐만, 46번이었나 이거? 6번? 이거 뭐야? 답을 알려주잖아. 이거 뭐야? <laughs> 오케이, 46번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니구나. 46번 가보도록 할게요. 가고. 맞지? 그렇지. 이제 보자. 이거 캐고 금괴 2개 대박. 근데 어차피 금괴 다 잃었잖아. 이거 뭐야? String? String은 실인데 이거는 거미줄이죠. 거미줄 이거죠? 일로 가고. 맞지? 그렇지. 40%. 그 다음에 마인크래프트 made by 모장 DC? 모장 AB? 이거 똑같은 거 아니냐 이거? 아니 이거 AB랑 DC랑 뭐가 다른 거야 이거? 뭔가 잠만요. 전판에 일단 전판 오른쪽이니까 이번에 왼쪽 한번 가볼까? 가보자. 왼쪽. 왼쪽 가고. 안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킬뿅. 마인크래프트 was made in 2000? 이건 2009년. 2009년입니다. 맞나? <clears throat> 사실 마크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자, 저기요? 오케이, 넘어가고. 맞지 맞지 맞지. 그렇지. 나의 직감이 맞는 거지. 맞지? 넘어가고. 자, 보자. 이번에 Who is Notch is real life? 데니엘 로센펠드, 마쿠스 벌슨. 둘 중 누구냐? 데니엘 마쿠스? 뭔가 노치는 마쿠스 빌이야. 이름이 뭔가 좀 그래. 약간 직감이랄까? 가보도록 하죠. 오른쪽으로 가자. 응? 다시? 저기요? 가자. 오케이, 역시 나의 감이란. 이거 무슨 블럭이냐고? End stone. 이거 뭐지? 두 개 먹고 가도록 하죠. End stone 가자. 에이, 비켜봐 빨리. 나 갈라니까. 80% 완성. 자, 이번에 creeper? 이 dirt? 흙을 먹는다고? 아니죠? 터지는 거 이거 creeper 맞지? 이거 퀴즈가 너무 쉽잖아 이거. 장난이 지금 나랑? 너무나 쉽잖아. Had the most camel? 버리는 거야 이거? 일단은 남자의 직감, 나의 직감, 바로 이집트 왼쪽 갑니다. 가자! 가자고! 자, 이거의 정답은 바로 소말리아였네요. 와, 이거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소말리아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가자. 이거 나라인가? 나라 이름인가 이거? 처음 들어보는데? 가고 100% 완성. 드디어 완성했어! Full lever of win opens. 바로 바로 승자의 방으로 이끄는 바로 그런 레버라고 하는데요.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뭐야 이거? 저희님? 어? 어? 에이, 왜 그래? 열어줘 이거. 야야야야야야. 야, 왜 그래 이거. 야, 그러지 마. 야, 친구야. 아, 나 정말 이거 왜 그래? 왜 말썽이야 이거 또. 왜 말썽이야 이거. 야, 너 비켜봐 이거. 한번 해봐 이거. 여기서.
게이드? 오케이, 넘어가고. 일단 어차피 깬 거니까 맞죠? 원래 열리는 건데 방금 오류 때문에 열리지 않은 거 맞죠? 그런 거죠? 절대 제가 나쁘게 치트 쓴 거 아닙니다. 맞죠? 자, 가자 가자 가자. 승자의 방으로. 저기요? 아, 잠깐만! 이거 그거네, 그거. 케이크 아이템화 돼가지고 케이크 없어지면서 맞지 그거? 보자. 케이크 아이템화 돼가지고 없어진 거 맞지? 봐요. 아, 아이템화 돼가지고 이거 문 닫힌 거네 보니까. 아, 뭐야 이거. 오케이? 이거 하나가 끝인가봐 케이크는. 일단은 <laughs> 뭐 문이 안 열렸지만 그냥 승자의 방으로 가는 걸로. 오케이? 일단 솔직히 그거는 그 아이템화 돼가지고 없어지는 거니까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죠. 맞죠? 자, 그럼 이제 바로 승자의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승자의 방. 야, 드디어 깼구만 이거. 뭐야? 청금석? Congratulations, you won. Tell me. 누구시죠? 아무튼간에 how many gold. 한 개. 안돼! 한 개밖에 못 구했어. 일단은 우리 여러분들은 과연 몇 개의 금을 구할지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 일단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게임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안녕! 아, 혀 아파. 혀 깨물었나봐.